이 액체를 여기 부으면 화산처럼 폭발하지.
아유, 그 정도 폭발은 귀엽지. 진짜 화산이 뭔지 보여주겠어. 추피 추피 추피추 화산으로!
뜨거운 활화산 용암이 넘쳐 흘러요. 뜨거운 화산 찾아 용감하게 떠나요. 화산은 어떻게 폭발하는 거야?
땅속 끓는 마그마
부글부글
계속 끓어올라
분화구까지
분화구 다 다르면
화산 폭발하고
용암이 넘쳐 흐른다.
굉장해! 뜨거운 활화산 용암이 넘쳐 흘러요. 뜨거운 화산 찾아 용감하게 떠나요.
으아, 지진인가 봐!
흔들리는 땅 울렁울렁 하얀 연기 피어나 곧 폭발할 듯이 우르르 소리 나며 화산 폭발하고 화산탄이 떨어진다. 우르르 팡팡 마그마
새빨갛고 아주 뜨겁지.
우르르 팡팡 화산재
작은 용암 부스러기.
우르르 팡팡 화산재
폭발할 때 나오는 연기.
우르르 팡팡 화산재
용암이 굳어진 큰 덩어리.
뜨거운 활화산 용암이 넘쳐 흘러요. 뜨거운 화산 찾아 용감하게 떠나요. 뜨거운 활화산 용암이 넘쳐 흘러요. 뜨거운 화산 찾아 용감하게 떠나요.
아우! 봤어, 주니? 저걸 바로 화산이라고 하는 거야. 어? 어, 어디 갔지?
토니, 나 더 큰 화산을 만들어 보려고.
에? 안 돼! 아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숨었니? 이제 찾는다. 응? 찾았다! 응? 우와, 방귀 냄새!
<laughs> 트림이랑 방귀는 도대체 왜 나오는 거야?
궁금해?
우리가 알려줄게.
주니,
토니!
큐리큐리 송! 추피 추피 추피추! 뻥 트림 방귀! 추피 추피 추피추! 주니토니가 알려줄게. 음식을 먹을 때마다 공기도 꿀떡, 물을 마실 때마다 공기도 꿀떡. 하루 종일 바쁜 목구멍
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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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떡.
음식과 물은 아래 아래로, 가벼운 공기는 위로 위로. 꺽꺽꺽 트림 트림 꺽꺽꺽 트림 트림. 와! 트림이 안 나오면 배가 아파. 꺽꺽꺽 트림아 나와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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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헤이!
여긴 어디지?
여긴 대장이야. 음식이 마지막으로 소화되는 곳이지.
음식이 소화될 때마다 공기도 꿀렁, 음식이 쪼개질 때마다 공기도 꿀렁. 하루 종일 바쁜 소장대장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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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
음식과 물은 아래 아래로, 가벼운 공기도 밀려 아래로. 저기 출구가 보여. 뿡뿡뿡뿡 방귀 방귀. 뿡뿡뿡뿡 방귀 방귀. 와! 방귀가 안 나오면 배가 아파. 뿡뿡뿡뿡 방귀야 나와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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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꺽꺽꺽 트림 트림. 뿡뿡뿡뿡 방귀 방귀. 꺽꺽 트림아 뿡뿡 방귀야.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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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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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아하, 트림은 먹은 지 얼마 안 된 음식들이랑 있느라 여러 음식이 섞인 냄새가 나고.
방귀는 먹은 지 오래된 음식들이랑 있느라 지독한 냄새가 나는 거였구나.
맞아.
어? 근데 카멜레온은 어디 있지?
찾았다! 괜찮아, 카멜레온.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돼.
맞아. 누구나 방귀에서는 구리구리한 냄새가 난대.
에?
아, 시원하다. 사실은 나도 아까부터 방귀를 뀌고 싶었거든. 나도, 나도!
아, 시원해.
음, 숨을 못 쉬겠어.
이 방귀쟁이들! <laughs> 아, 나는 공룡이다.
응? <laughs> 어떤 공룡이야?
그냥 공룡이지. <laughs> 나는 공룡.
음, 주니, 공룡은 종류가 진짜 많고 모두 이름도 가지고 있다고.
종류? 이름? 어, 얼마나 많은데?
<laughs> 우리 같이 알아보자. 주피 주피 주피추 공룡 탐험! 첫 번째로 육식공룡과 초식공룡. 고기가 제일 좋은 육식공룡 티라노사우루스, 스피노사우루스, 채소가 제일 좋은 초식공룡 디플로도쿠스, 이구아노돈,
티라노사우루스, 스피노사우루스. 디플로도쿠스, 이구아노돈.
우와, 하트다!
신비한 공룡의 세계 펼쳐봐 상상의 나래 공룡 탐험. 이번에는 생김새가 특이한 공룡들을 알아보자.
단단하고 두꺼운 몸 갑옷 공룡 안킬로사우루스, 에드몬토니아, 크고 화려한 골판 골판 공룡 스테고사우루스, 켄트로사우루스,
안킬로사우루스, 에드몬토니아. 스테고사우루스, 켄트로사우루스.
무시무시한 뿔뿔 공룡 트리케라톱스, 펜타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펜타케라톱스.
신비한 공룡의 세계 펼쳐봐 상상의 나래 공룡 탐험.
우와, 토니! 하늘에도 바다에도 공룡이 살고 있어!
에이, 주니, 쟤네는 공룡이 아니라 공룡시대에 살았던 파충류들이야. 하늘을 훨훨 날아 익룡, 케찰코아틀루스, 테라노돈, 바다를 누비는 어룡 수장룡, 옵탈모사우루스,
케찰코아틀루스, 테라노돈.
옵탈모사우루스, 리오플레우로돈.
리오플레우로돈, 신비한 공룡의 세계 펼쳐봐 상상의 나래 공룡 탐험, 공룡 탐험. 종류가 정말 다양하지? <laughs> 그럼 준이는 어떤 공룡이야?
나는 주니사우루스! 예쁘고 귀엽고 깜찍하고 상큼하고 매력적인 공룡! <laughs> 거기에다가 똑똑하고 재밌고 유머 감각까지 뛰어나고
음... 에휴. 음.
쾅! 쿵, 쾅, 쾅! 와! 와!
우와, 진짜 멋있다. 오빠, 공룡은 어디 가면 볼 수 있어?
응? 공룡? 공룡은 어딜 가도 못 봐. 멸종했거든.
멸종?
응, 지구에서 완전히 사라졌다고.
뭐? 왜? 왜? 왜?
그, 그야... 왜였더라? 공룡이 왜 멸종했었지?
주니!
토니!
큐리큐리 송! 추피 추피 추피추! 사라진 공룡들! 추피 추피 추피추! 주니토니가 알려줄게! 공룡은 왜 멸종했을까?
공룡 멸종 이유 첫 번째, 화산 폭발설.
화산 폭발설! 커다란 화산들이 계속 터져 공룡 멸종했다는 화산 폭발설!
사십만 년 넘게 화산이 폭발해
뜨거운 용암 땅을 뒤덮고
사십만 년 넘게 화산이 폭발해
온실가스로 지구 가득 차. 공룡이 사라졌나?
공룡 공룡 왜 멸종했을까?
알고 싶어 공룡 사라진 이유.
공룡 공룡 왜 멸종했을까?
보고 싶어 공룡 사라진 친구들.
공룡 멸종 공룡 멸종.
공룡 멸종 이유 두 번째, 소행성 충돌설.
소행성 충돌설! 날아온 소행성 지구와 확 부딪혀 공룡 멸종했다는 소행성 충돌설!
소행성 부딪히면서 생긴 먼지
햇빛마저 모두 가리고
소행성 부딪히면서 생긴 먼지
식물을 다 죽여서
공룡도 사라졌나?
공룡 공룡 왜 멸종했을까?
알고 싶어 공룡 사라진 이유.
공룡 공룡 왜 멸종했을까?
보고 싶어 공룡 사라진 친구들.
공룡 멸종 공룡 멸종.
공룡이 멸종한 이유를 정확히 알 순 없지만
화산 폭발이나 소행성 충돌 때문일 거라는 이야기가 제일 많아. 아, 헉, 우리도 화산이 폭발하면 어떡해? 소행성이 충돌하면.
걱정 마. 그럴 일은 없을걸.
진짜? 살았다.
<laughs>
안전벨트, 헬멧, 셋, 둘, 하나, 발사!
오케이! 오케이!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태양과 가장 가까운 꼬마 수성.
후끈 뜨겁고 눈부신 빛나리 금성.
우주의 영원한 짝꿍 푸른 별 지구와 달.
먼지 돌멩이 가득 불긋불긋 화성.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가장 크고 무거운 목성 만세!
신비한 고리 빙글빙글 토성.
누워서 노는 발라당 천왕성.
태양과 가장 먼 파란 해왕성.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토니, 뭐해?
응, 별자리 보고 있지. 주니, 저 별자리 꼭 뱀같이 생기지 않았어?
우와, 큰 지렁이 같기도 해.
저 별자리의 이름은 전갈자리야. 아주 날렵한 꼬리를 가지고 있지?
우와, 전갈이라니 정말 멋지다. 토니, 나 전갈자리를 좀 더 가까이에서 보고 싶어.
그럼 우리 별들이 가득한 우주로 떠나볼까?
좋아. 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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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우주로!
우주로!
이제 우주로 출발합니다. 셋, 둘, 하나, 발사.
푸른 하늘 흰 구름 은하수가 나 우주로 신비로운 별들이 우리 반겨요. 우주 탐험! 삐리삐리 뽀뽀 삐리 뽀뽀 삐리삐리 외계인과 인사해요.
안녕!
삐리삐리 뽀뽀 삐리 뽀뽀 별자리 친구들 만나요.
안녕! 친구들, 신비로운 우주에 온 걸 환영해!
푸른 하늘 흰 구름 은하수가 나 우주로 신비로운 별들이 우리 반겨요. 우주 탐험! 삐리삐리 뽀뽀 삐리뽀뽀 삐리삐리 블랙홀을 지나요.
조심해!
삐리삐리뽀뽀 삐리뽀뽀 별똥별과 인사해요.
안녕!
삐리삐리뽀뽀 삐리뽀뽀 환상의 나라 우주로. 삐리삐리뽀뽀 삐리뽀뽀 신비로운 모험 떠나요. 삐리삐리뽀뽀 삐리뽀뽀. 이야, 우주는 정말 신비로워.
맞아, 맞아. 근데 준이, 전갈자리 옆에 어떤 별자리가 있는지 봤어?
응? 아니, 전갈자리만 보는 거 아니었어?
으이그, 전갈자리 말고도 사자자리, 천칭자리, 처녀자리, 물병자리, 염소자리, 물고기자리, 쌍둥이자리.
토, 토니, 그렇게나 많은 별자리가 있는데 왜 얘기 안 해줬어?
아, 나 구경하느라 바빴지. <laughs> 이래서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나 봐.
흥, 치. 나도 오늘부터 별자리 공부할 거다.
그래, 열심히 해. <laughs>
좀 알려주면 안 돼?
싫어.
아이, 토니!
에이.
알려줘. 나도 궁금하다고.
싫어, 싫어. 에? 준이, 얼굴이 왜 그래?
하, 어젯밤에 모기 때문에 잠을 한숨도 못 잤어. 음, 자꾸 도망가서 잡지도 못하고.
어, 긁지 마, 준이. 상처가 생기면 병균이 들어가서 안 좋대.
이렇게 간지러운데 어떻게 안 긁어? 더 이상 못 참겠어.
으, 준이!
<laughs> 모기는 도대체 사람을 왜 무는 거야?
미안해.
모기, 너 이리 와.
모든 모기가 피를 빨아먹는 건 아니야. 우리 암컷들만 피를 빨아먹지. 암컷들만? 응. 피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먹어야 힘이 불끈불끈 나서 알을 잘 낳을 수 있거든. 수컷 모기들은 식물의 즙이나 과일즙을 먹어.
응? 모기도 닭처럼 알을 낳는 거야?
응. 우리는 어디든 고인물이 있으면 알을 낳을 수 있는데 한 번에 백 개도 넘게 낳아. 백 개! 알에서 부화된 우리 아가들이야. 헤엄도 얼마나 잘 친다고. 사람들은 우리 아가를 장구벌레라고 부르던데. 번데기 과정을 거치고 나처럼 얼음 모기가 되는 거지.
응?
쟤네들도 곧 앵앵 소리를 내면서 날 물려고 하겠지.
너희들 귀에 들리는 앵앵 소리는 날갯짓 소리야. 우리는 길고 얇은 날개로 빠르게 하늘을 날 수 있어. 그리고 냄새를 잘 맡아서 사람들이 내뱉는 이산화탄소와 땀 냄새를 기막히게 알아채고 달려간다고. 그러니까 밤에 잘 씻고 자라고 했잖아, 준이.
내가 뭐, 나도 씻었어. 이틀 전에.
그리고 빨대같이 생긴 이 입을 꽂기 전에 피가 쪽쪽 잘 빨려 들어오도록 침을 발라. 너희가 나한테 물리면 가려운 것도 이 침 때문일걸.
다시 간지러워진다.
나는 내 몸의 두세 배 정도의 피를 먹어. 우유 한 방울 정도? 얼마 안 되지? 그러니까 나를 좀 봐주면 안 될까? 안 돼! 모기야, 우리도 너희한테 물리면 큰 병에 걸릴 수도 있다고.
넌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해충이잖아. 이?
아유, 내가 왜 이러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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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친구들, 모기에 물렸을 때는 침을 바르거나 긁지 말고 깨끗한 손이나 소독한 면봉으로 물린 부위를 가볍게 짜주거나 모기 연고를 발라주세요. 간지럽게 하는 성분이 빠져나와 가려움증이 사라진대요.
하지만 그보다 모기에 물리지 않게 조심하는 게 좋겠죠? 모기가 오지 못하게 모기장을 치거나 모기가 싫어하는 물질을 피부나 옷에 뿌리면 모기의 공격을 막을 수 있어요.
오, 좋은 방법!
그리고 몸을 깨끗하게 씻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밤새도록 괴롭히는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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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요리조리 약 올리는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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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귓가에 윙윙윙 내 피만 쭉쭉쭉쭉 간질 간질 가려워.
아, 보기 싫어! 왜? 오지 마!
거기서
불 끄면 나타나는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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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불 켜면 잘도 숨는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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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귓가에 윙윙윙 내 피만 쭉쭉쭉쭉 간질 간질 가려워.
살아있네. 모기침 공격!
으악! 주니토니 살려!
토니, 준비해! 밤새도록 괴롭히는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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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요리조리 약 올리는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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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귓가에 윙윙윙 내 피만 쭉쭉쭉쭉쭉쭉쭉 공격 시!
번개가 먼저라니까.
천둥이 먼저라니까.
봐봐, 방금도 번개가 친 다음에 천둥이 치잖아.
그 전에 천둥이 먼저 쳤었거든.
아이, 아니라니까.
맞다니까.
엄마야! 그, 근데
번개랑 천둥은 왜 치는 거지?
주니! 토니!
궁금해.
큐리큐리 송! 추피 추피 추피추! 천둥 번개! 추피 추피 추피추! 주니토니가 알려줄게!
난 번개 구름, 내 몸은 물방울과 얼음. 얘네들은 사이가 많이 나쁨. 서로 밀치고 나눠지며 정전기 만들어 쌓이고 쌓인 정전기 내보내며
번개! 번개의 온도는 이만 칠천 도, 태양 바깥 온도보다 뜨거 뜨거. 반짝반짝 쾅쾅 우르르 쾅쾅. 번개 먼저 번쩍 천둥이 뒤따라 쾅쾅. 반짝반짝 쾅쾅 우르르 쾅쾅. 번개 먼저 번쩍 천둥이 뒤따라 쾅쾅. 우린 공기 공기 작고 평범한 공기. 뜨거울수록 크게 크게 팽창하지. 번개 만나면 무지무지 커질 거야.
순식간에 커져 충격파 발생하면
천둥! 천둥의 소린 백이십 데시벨. 옆 동네에서 천둥 쳐도 들려 들려. 반짝반짝 쾅쾅 우르르 쾅쾅. 번개 먼저 번쩍 천둥이 뒤따라 쾅쾅. 반짝반짝 쾅쾅 우르르 쾅쾅. 번개 먼저 번쩍 천둥이 뒤따라 쾅쾅.
번개랑 천둥 중에 뭐가 더 먼저냐면?
바로바로 번개!
야호!
음? 사실 번개와 천둥은 거의 동시에 일어나. 그치만 번개는 빛이라 소리인 천둥보다 우리한테 빨리 도착해.
그래서 번개가 먼저라고 한 거야.
아.
또 번개는 뾰족하고 높은 걸 좋아해서 번개 치는 날 높은 곳에 있거나 우산을 쓰고 다니면 위험하대. 대신 집에 있으면 안전하니까 무서워할 필요 없다는.
토니, 무서워할 필요 없다며.
<laughs>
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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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구독과
좋아요.